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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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까치까치 설날
잠깐만요. 설날이에요? 까치까치 추석은 어.
까치 추석은 어저께. 야, 삐삐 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한 게임 추석 특집 흔한 게임입니다. 여러분 추석 되면 어디 가죠?
고향.
고향을 가죠. 그래서 저희도 흔한 게임의 고향, 지금의 흔한 게임을 있게 해준 그 게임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바로 바로 슈퍼버니맨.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뭐야?
아, 이거 토끼귀예요.
들려?
아, 아, 구멍 먹을 뻔했잖아. 아.
그만 좀 먹어. 먹는 거 내가 할 거야.
여러분, 근데 흔한 게임의 슈퍼 버니맨을 우리가 은퇴를 했었잖아요.
은퇴를 했었죠.
아, 많은 분들이 모르셨다고요? 얘는 은퇴를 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댓글 있었죠. 제발 슈퍼버니맨 좀 다시 해달라고. 사실은 조금 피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이 똥손으로 슈퍼버니맨을 하면 안 되겠다 다짐하고 은퇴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의 요청에 의해 이렇게 추석 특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깡총 깡총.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아니, 이거 뭐예요? 안에 무슨 티 입었어요?
읽을 수 있죠.
뭔데? 잠깐만 봐봐. <laughs> 이거 혹시 이거 이렇게 안 잠겨서 지금 이렇게 입은 건가요?
아니에요. 핑크타이를 조금 큰 걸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슈퍼버니맨 게임 속으로 들어간다! 오랜만이야! 우리가 돌아왔어! 슈퍼버니맨! 고통받을 준비 됐어요?
와우, 와!
어...
여러분, 오늘 사이다 하나 이렇게 옆에
두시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답답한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laughs> 스토리 얼음맵 깨기.
오늘 목표! 얼음 맵 깨기. Go go let's go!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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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시작됐습니다 벌써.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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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야!
아! 오케이, 몸풀기 몸풀기.
에이.
후, 후, 이렇게 기억나죠? 왕년의 우리 실력.
고!
우후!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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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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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뒤집혔다. 왜 뒤집혔다. 왜 뒤집힌 거야? 안돼 안돼.
아!
뒤집히 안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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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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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당근 당근 가자.
내가 가져갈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리라며.
<laughs> 좀만 더 많이 기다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여러분 봤죠? 저희 진짜 오랜만에 봤죠?
뭐해 뭐해. 기다려, 내가 구해준다잉. 내 발 잡아 내 발 잡아.
바, 어, 하나 둘 점프하고 발 잡고 점프.
몰라 둘 셋. 오케이, 내 발 잡아.
쉽게 간다. 씹어자잉.
살짝.
아,
오 됐어. 발 맞춰. 오케이.
와! 와!
으뜸아, 굉장히 화가 나 보이는데?
와!
네 엉덩이가. <laughs> 이제 진짜 잘할 수 있어. 너무 힘 조절 못했다. 아!
목이 있어, 목이 있어.
목 있어? 어, 너도 목 있다. <laughs> 자, 여러분, 저희 싸우는 거 아니에요.
사실 난 목이 없지.
오케이, 갑시다.
가시죠. 자, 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힘 조절해야 돼요.
어? 어. 아우, 아우, 내 똥.
아, 어, 자, 살짝.
<laughs> 조금만 더 들어가서.
오케이, 발진.
예!
아, 큰일 났어요.
왜?
넥스트 레벨에 당근이 막혔어요. 보시면은 당근 스물여섯 개랑 스물여덟 개 필요하다고 하죠? 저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 당근이 스물다섯 개가 있는 거예요. 당근 한 세 개는 있어야지 이 얼음맵을 깰 수 있는 건데 얼음맵 처음으로 갈게요. 자, 당근 먹고 오겠습니다. 당근 위주로 봐요. 당근 어디 있나? 저기 위에 있던 거 아니야?
어, 여기 위에 있다.
아, 저기 위에 있네. 너희 발로 하나, 셋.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너무 세게 쳤다! 오, 왔어! 나왔어! 야!
으뜸이 뚱뚱하지?
당근!
백 킬로그램 넘어가지?
당근!
으뜸이 절대 안 씻지?
당... 당근! 오케이! 야! 너만 살아오면 돼.
넥스트!
넥스트 레벨! 자, 여기서 당근 먹으면 막혔던 판 갈 수 있어요. 우후! 시원하다. 어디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죠?
죄송합니다. 어, 저기 위에 당근 있다, 맞지?
그래?
저기 봐봐. 고개 들고 봐봐! 고개 들고 봐봐. 저기 당근 있지? 저기 당근 있지? 고개 들고 봐봐! 저기 당근 있지?
잡아.
다음 판 당근 먹겠습니다. 아, 십사! 올라가, 올라가. 당근들은 항상 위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십사가 십사리 잘 되지 않는구만.
오케이.
어우, 너라도 가, 너라도 가. 내가 맵을 넓혀줄게. 나 때문에 보이죠? 앞이 보이죠? 다시 몇 개만 피하면 당근이야. 좋아요. 점핑, 오케이. 오케이. 당근이 눈앞에 있어요. 오케이. <laughs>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잘못한 거 없어, 고개 들어. 오케이, 오케이. 당근 먹어, 당근 먹어.
아, 나 지금 땀난다.
엄마가 대신해 주잖아. 엄마 찾지 마. 당근 먹어, 당근 먹어. 오케이, 왔어, 왔어. 발로 쳐줄게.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 발이 필요한 건 상관없어. 당근만 살면 돼.
아! 아우!
안 돼, 안 돼, 살아야 돼. 꺼내줄게, 꺼내줄게.
아이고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맞죠?
야, 저도 뭐야?
으뜸이 당근까지 왔죠요. 당근 잡았죠요. 야, 이거 떨어지는 거 뭐야? 떨어지면 길 있나 혹시?
어, 잠깐만.
아, 길인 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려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팀플레이 좋아, 팀플레이 좋아.
천천히.
편집자님 지금 괜찮으시는가?
천천히.
괜찮으시겠지? 성격 워낙 좋으신 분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아, 안 돼! 십이로 다시 갑니다, 여러분. 십이. 십이가 아무래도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 시비 걸지 마세요. <laughs> 저승에서 왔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십사 갑니다, 십사. 십사에 지금 온몸이 맞춰있어.
오케이!
오케이! 넘어서 오면 돼.
잠깐만 기다려. 저도 갈게요, 따라서.
에이미. 와! 와! 형, 형, 형! 아이고!
저희에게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응원과 힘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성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뽀뽀.
엔딩 먼저 알겠네.
자, 십구 열렸죠? 우리가 십구를 깨면 스물여덟 개가 돼서 저 끝에도 열려요.
당근을 웬만하면 먹으면서 가봅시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늘 목표는 얼음맵 깨는 거라서 당근 안 먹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당근 지겨워. 안 쳐다볼 것 같은데, 와.
원래 안 쳐다봤잖아요. <laughs>
당근 안 먹으면 쉬워. 당근 안 먹으면 쉬워. 오케이.
오케이!
당근 안 먹으면 쉽죠?
거기 있어봐. 내가 발로 차볼게. 나한테 뒤로 쫓아봐.
자, 오늘 흔한게 목표였죠? 공포의 십구 단계 깨기 해보겠습니다. 와, 왔다. 여기 왔다. 와. 이렇게 가서, 웃어서, 좁아!
어? 어?
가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게요. 재밌다!
가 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 당근 있다, 저기. 하지만 당근 안 먹을게요. 당근 가져가야 되나? 눈앞에 당근이 있는데? 어, 온 김에 당근 한번 도전해볼게요. 한 번에 각도 걸리겠지? 자지 마라, 응원하라, 응원.
어. 핑크 돼지 토끼 너는 할 수 있어. 비록 몸은 뚱뚱하지만 당근까지 들어서 더 뚱뚱하지만 그래도 넌 할 수 있어. 핑크 돼지 토끼 화이팅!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핑크 돼지 토끼 괜찮아.
어? 웬일이지?
괜찮아. 내가 그렇게 힘 조절하라고 했건만.
당근은 들어갔는데.
마지막 한번 해볼까?
진짜로 여러분, 저희 마지막 한 번 더 하고 안 되면 미친 토끼들의 얼음별 대모험 다음 편으로 이어가고요. 오늘 목표했던 십구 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여기였죠? 공포의 가식. 뒤로 가다가 일어서서 아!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셨던 대한민국의 백삼십만 우리 야 여러분들 정말 죄송하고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버니맨 얼음별 대모험 다 깨기가 오늘의 목표였는데 결국 <laughs> 맵상으로 보면 하나 개.
저희 흔한남매 버니맨은 꼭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도 이렇게 우리 냐님들이 버니맨을 너무 사랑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다음에 또 어떤 게임으로 돌아오면 좋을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알람 설정 딸랑 부탁드릴게요.
늘 응원해주신 우리 냐님들 I love you.
정말 죄송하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